지금 볼 거는 House of Cards고요. 이거를 콘서트 영상을 링크를 보내주셨는데 이거 봐달라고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이제서야 보는 House of Cards 볼게요. <clears throat> 야, 뭐야? <gasps> 정국이? 아, 직캠 영상이구나. 야, 뭐야? 야, 지민 장난 아니다. 아, 이 가사 없나? 야, 이 분위기 무슨 일이에요, 진짜? 이 스탠딩 마이크 하나 잡고 이 흑백의 배경에 장난 아니게 섹시한데? 아, 보컬 라인들만 있네요. 맞죠? <gasps> 뭐야? 너무 섹시한데? 야, 이걸 뭐라 하지, 이거? 야, 화음. 아, 정국이 너무 섹시한데요? 야, 아, 이게 편집한 거구나. 너무 좋다. 아, 지민이 이 부분 너무 좋은데요? 뭔가 사람을 빨아들이는 약간 목소리가. 아, 정국이 제스처. 너무 섹시하다. 아, 와. 야, 장난 아닌데? 음.
야, 이거 뭐야? House of Cards? 야. 너무 좋아서 어이가 없다. <gasps> 미쳤어. 와, 이러고 끝난다고? 야, 이 노래 미쳤네요. 진짜 이걸 왜 지금 볼까? <laughs> 좀 과장해서 말하면 제가 들은 방탄 수록곡 중에 탑3 들 것 같은데? 아, 물론 다른 것도 진짜 좋은 거 많은데 이게 좀 충격적으로 좋아요. 아, 그리고 정국이 여기서 처음부터 정국이 때문에 충격 먹었어. 진짜. <laughs> 너무 섹시해가지고. 야, 이 고개 까딱. 아, 장난 아니네, 얘. 아, 저는 진짜 비 저음이 너무 좋아요, 진짜. 이거 지민 목소리죠? 어, 지민 목소리 장난 아니야. 아, 진이 약간 음역대가 높잖아요. 근데 그거를 진짜 잘 소화하네요, 진짜. 그리고 약간 위태로운 느낌이 진짜 잘 살아있어요. 아, 이 노래 명곡이네. <laughs> 이거는 바로 제 플레이리스트에 넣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그리고 무대가 미쳤네요. 이거 콘서트에서 한 거죠? 야, 이 콘서트에 직접 본 사람들은 와, 그냥 죽네, 진짜. 그냥 끝장나네. 와, 이렇게 섹시한 노래가 있었네? 야, 아, 여기도 좋아. 야, 아우, 지민. 아니, 이 흑발에 약간 젖어있는 이 머리가 예술이네요. 네. 야, 아, 지민 흑발 흑발하는 이유가 있군요. 진짜 흑발이 대박이구나. 아, 목소리가 너무 좋아. 그리고 야, 이 짜내는 고음. 아, 미쳤어. 아, 이제 딱 태형이 음색이 딱 깔리면서 아우, 이 So Bad 이거 정국이 아우, 아우, 진짜 냈다. 아니, 아유, 들을수록 더 좋네. 아니, 넷이 이렇게 다르니까 그쵸? 이렇게 골라 듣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? 한 명은 깔아주고 한 명은 고음 내지르고 이게 너무 완벽한 조화네요, 진짜. 여기서 한 명이랑 빠지면 이 곡이 완성이 안 돼. 너무 좋아. 아, 방탄 보컬 라인들이 진짜 어떻게 이 방시혁 PD님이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아오셨는지. 아, 꽉꽉 차있어, 실력들이. 누구 하나 노래 못 부르는 이렇게 없잖아요. 뭐 노래가 부족하고 다 일단 기본적으로 잘하니까 노래를. 근데 거기서 노력까지 해버리면 진짜 진짜 완벽하네요, 진짜. 이게 젖어있는, 그리고 이 편집자분이 흑백으로 진짜 잘 넣으셨네요. 분위기가 확 사네. 야, 진짜? 이런 노래가 숨겨져 있었다고? 진짜. 아, 노래를 빨리 들어야겠다, 진짜. 아니, 아, 수록곡을 안 듣고 있었네요, 제가 한동안. 노래 쭉 듣겠습니다, 이제부터. <laughs> 이런 명곡들이 숨어져 있으니까. 아, House of Cards, House of Cards. 너무 좋네.